자, 오늘은 제가 광산 스타듀밸리 초보를 위한 그냥 일반 광산, 마을에 있는 광산의 공략을 찍으려고 이렇게 녹화 중인데요. 일단 첫 번째, 마을에 있는 기본적인 그냥 광산은 위치부터 설명드릴게요. 인벤토리 이 키를 눌러서 지도 탭에 가시면 여기 광산이라고 뜨죠. 저희 집이 이쪽이거든요. 집이 이쪽이면 요 윗길로 오솔길을 따라서 오시면 여기 위치가 광산입니다. 광산 위치 정도는 다들 알고 계실 거라 믿고, 그리고 일단 제가 설명드릴 첫 번째 꿀팁은 일단 첫 번째, 광산에 이렇게 오면 이거 제가 설치한 상자거든요. 이렇게 광산에다가 상자 하나 정도를 설치해두고 광산에 들어가기 전에 소지품을 일단 다 넣어요. 다 넣고, 사실 광산에서 필요한 도구라고는 곡괭이랑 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곡괭이랑 검을 챙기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제가 들고 온 이 음식들 있죠. 음식들을 먹을 만한 것, 살짝 파는 것보다는 먹는 게 낫다. 그런 것들, 음식들을 여기다, 여기 광산 앞 상자에다가 넣어둡니다. 그리고 먹을 음식을 이렇게 적당히 챙기고, 챙기고 이렇게 광산에 내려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처음이라면 엘리베이터 타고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원하는 층을 누르시면 되고, 근데 초반에는 제가 지금은 이렇게 인벤토리가 세 줄이잖아요. 근데 초반에는 돈이 없어서 한 줄밖에 없어요. 근데 막 도구들을 막 이런 거를 다 들고 다니면 인벤토리가 너무 부족해서 지금 막상 광산에 가면 인벤토리가 세 줄, 세 칸밖에 없어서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광산 앞에 상자를 설치하고, 만약에 뭐 한 십 층에서 시작한다, 내려간다 그러면 이렇게 파밍을 하잖아요. 파밍을 하고 이렇게 열심히 파밍을 한다. 이렇게 막 열심히 막, 막 사다리를 찾고 막 합니다. 막 열심히 한다. 지금 사다리가 안 나와서 그냥 사다리 나왔다고 가정할게요. 사다리 나왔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여기가 십사 층이에요. 십사 층이고 십사 층에서 사다리가 나와서 이제 어, 십오 층이다. 이렇게 십오 층에 딱 왔으면 엘리, 오 층마다 엘리베이터가 세이브가, 세이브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떴다. 그러면 아, 나 한 줄밖에 없어서 지금 너무 많이 찼어. 그러면 다시 또 영 층으로 가서 여기 상자에 이거 다 넣어두고 다시 또 십오 층으로 가는 등 이렇게 인벤토리 정리하시면, 정리하면서 광질을 하면 편하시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이게 광질 팁이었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 어, 첫 번째 팁은 인벤토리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광산 앞에 상자를 설치하라가 제 팁이고, 두 번째는 이제 전투 팁을 알려드릴 건데, 사실 다른 몬스터들은 다 괜찮아도 초반에 슬라임이 굉장히 좀 짜증이 나요. 슬라임들이 막 이렇게 보시면 막 튀어와요. 튀어오다가 저를 계속 때리면 보시면 디버프가 걸리는데 이렇게 느려지는 디버프가 걸려버려요. 그리고 얘네가 계속 맞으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슬라임은 최대한 이 벽 쪽이나 구조물을 끼고 죽이시는 게 좋아요. 지금 제가 검이 좋아서 바로 죽는데 이렇게 구조물을 끼고 벽에 무조건 모, 몰아가지고 죽이시는 게 좋아요. 벽에, 벽에 가두고. 그리고 이렇게 오는 박쥐 같은 경우에는 박쥐가 오는 방향에다가 칼을 재빨리, 칼이나 무기를 재빨리 이렇게 클릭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초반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빛반지랑 자석반지 착용하고 있는데 초반에는 빛반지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빛반지를 한번 빼볼게요. 빛반지 없이 광산 오십 층이나 어두운 층들이 있어요. 한 삼십오 층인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어둡잖아요. 지금 이렇게 촛불이 밝혀 있어서 안 어두운 건데, 예를, 예를 들어 보시면 지금 여기 이런 데 가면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사다리 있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촛불을 이렇게 바닥에 있는 걸 캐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초반에 이렇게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 빛반지 없을 때는 촛불 하나 정도는 여기 광산 앞 상자에 넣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전투 팁, 전투 팁도 다 드렸고요. 이제 세 번째는 어, 이제 광산에 오는 주된 이유가 구리광석, 철광석, 금광석이잖아요. 이 구리광석, 철광석, 금광석을 파밍하기 좋은 층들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이제 녹화를 끌 건데요. 일단, 일단 처음 구리광석 파밍부터 알려드리자면 구리광, 구리광석은 삼십 층, 삼십 층부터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대신에 좀 어둡긴 한데 삼십 층이 빛반지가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 빛반지가 없으시다면 어, 그냥 이렇게 촛불 바닥에 있는 걸 캐서 들고 다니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 삼십 층에는 이렇게 촛불을 곡괭이로 캐서, 삼십 층에는 그 몬스터들이, 요 검정 인간 몬스터 보이세요? 얘? 얘네가 막 엄청 달려들거든요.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삼십 층이 너무 어둡고 좀 무섭다, 솔직하게 처음 스듀하시면 삼십 층 이렇게 어두우면 무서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 그냥 이십 층 때 있죠. 밝은데 대신 벌레들 많이 나오는데 이십 층 때 이때 들어가셔서 그냥 파밍하셔도 뭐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애들이 쉬우니까. 대신 단점은 뭐 단점이라기엔 뭐 벌레들이 많이 나오는데, 벌레들은 벌레 고기 이거 있죠? 이 벌레 고기는 미끼로 제작할 수 있어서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낚시할 때 좋고 나중에 게잡이 통발 때도 좋아서. 근데 파밍하기에는 구리광석 파밍은 삼십 층에서 사십 층까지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한 삼십 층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삼십 층 때 갔을 때 바로바로 구리광석 나온 만큼 이렇게 구리광석은 삼십 층에서 사십 층까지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철광석. 철광석은 칠십 층에서 칠십오 층까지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칠십 층에 가시면 바로 아마 철광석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철광석은 이렇게 바로 이렇게 만날 수 있, 있듯이 어, 바로 좀 많이 나오죠. 이렇게 칠십 층부터 칠십오 층까지가 좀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철광석 파밍을 하시려면 칠십 층이나 칠십오 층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철광석 안 나오면 그냥 바로 광산에서 아, 철광석 난 다 캤다 이러면 바로 광산을 떠나고 다시 또 칠십 층으로 가는 이런 노가다를 반복하시면 철광석은 금방 모을 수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금강석 노가다는, 금강석은 백 층에서 백오 층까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 이것도 아까 철광석이랑 똑같이, 어 그리고 초반에 이런 버섯들 있죠. 초반에 물론 여기까지 광산 뚫는 것도 굉장히 힘든데, 특히 이 빨간 버섯 있죠. 이게 광산에서 구할 수 있는 버섯들이 빨간 버섯이랑 보라버섯이 있는데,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공기가 붉어 이상하게 막 변하고 박쥐 소리가 많이 들리면 박쥐가 많이 나오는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로 내려가시거나 광산에 나가시는 게 좋아요. 그 전투에, 전투 검이 별로고 자신이 없으면. 네, 특히 이 버섯 두 종류 중에 보라색 버섯은 파는 것도 비싼데 사실 지금 체력을 백사십육에 기력이 삼백이십오잖아요. 그럼 에너지가 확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보라색 버섯은 솔직하게 먹을 게 없는 초반에는 먹는 게 좋고, 빨간색은 먹을 수도 없어요. 얘는 심지어 비싸요. 팔면 엄청 비싸거든요. 얘는 그냥 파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초반에 돈을 좀 불리시는 게 좋고, 네, 이렇게 백 층부터 백오 층까지가 그나마 금강석이 제일 잘 나와요. 근데 금강석 파밍이 체감상 제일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철은 좀 칠십 층 이렇게 가면 좀 많이 되거든요. 근데 금강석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 구리 광석 파밍 팁은 삼십 층에서 사십 층까지를 왔다 갔다 하시라. 근데 어두우니까 만약에 빛반지가 없으시면 횃불을 하나 정도는 들고 다니면서 어, 주위를 살피시라. 그리고 두 번째 철. 철은 광산 칠십 층에서 칠십오 층, 어, 칠십 층에서 팔십 층 라인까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칠십 층대가 제일 잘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마지막 금강석. 금강석은 백 층에서 백오 층 사이가 제일 좋다. 그리고 백 층대로 진입하면 이 버섯들은 그냥 다 파, 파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당연히 다들 알 거라 믿는 마지막 꿀팁은 일단 집으로 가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다들 아시리라 믿고 설명을 안 들었지만, 안 드렸지만 혹시나 해서 다시 말씀드리는 거는 당연한 꿀팁! 이렇게 티비를 클릭하면 볼 수 있는 오늘의 운세, 웰윅이 전해주는 이 미래에 대한 지식 한 조각을 꼭 확인하고 가시라. 예를 들면 저는 오늘 화가 나 있다고 어렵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런 날에 광산에 가면 몬스터가 많이 나오고 사다리가 잘 안 뜹니다. 그럼 만약에 기본적으로 이 마을에 있는 광산이 이 광산이 백이십 층까지 있잖아요. 근데 초반에 이 백이십 층까지 내려가고 싶고 그냥 광산 뚫는 게 목적이다 하면 이렇게 운세를 봤을 때 이렇게 화가 나 있을 땐 가면 안 되고 정령들이 기뻐합니다나 뭐 운이 좋다 이렇게 나올 때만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거 정령들이 또 화가 나 있다 이럴 때는 언제 광산에 가면 좋, 좋으냐면 몬스터들을 많이 잡고 싶을 때, 나 여기 지도 탭에 있는 모험가 길드에 있는 몬스터 퀘스트 있죠? 몬스터 토벌 퀘스트 그거 깨고 싶다 그럴 때, 네, 운 안 좋은 날에 광산에 가셔서 몬스터 파밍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운세까지 마지막 공략을 알려드리고 오늘 몬스터, 아니 몬스터래, 광산 공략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그럼 저는 이제 자겠습니다. 그럼 안녕. 제가 광산에서 까먹고 팁을 안 드린 게 있는데요. 광산에서 애들한테 이렇게 공격을 막 받고 막 애들이 막 공격을 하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피가 계속 달아요. 피가 너무 아파. 막 지금 이렇게 제가 피가 닳고 있는데 피가 진짜 빨리 닳죠? 이렇게 피가 달, 열심히 닳다가 아, 너무 아파. 애들이 계속 때려요. 아파요. 아, 진짜 이제 죽을 것 같아요. 그럼 빨리 E를 누릅니다. E를 눌러서 인벤토리 칸에 키시고 지금 저 피 보세요. 십일이거든요. 이거 바로 죽어요. 제가 지금 이 번 칸에 선택이 돼 있잖아요. 그럼 이 번 칸에, 칸으로 음식을 옮겨요. 음식을 옮기시고 이, E를 누름과 동시에 마우스 우클릭을 누릅니다. E를 바로 끄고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음식을 먹을까요?를 뜨잖아요. 그럼 바로 네를 클릭해서 피를 회복하시면 죽을 위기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애들이 이렇게 막 몰려들어가지고 때리면 진짜 슬라임들이 막 한 네 마리서 동시에 공격을 하면 죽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바로 E를 누르, 누르시고 이거 선택돼 있는 창에다가 음식을 바꾸시고 E를 끔과 동시에 우클릭을 누르시면 이렇게 절대 죽지 않을 수 있거든요. 어, 저만의 소소하게 죽지 않는 팁이었습니다. 그럼 진짜 안녕.